네, 마지막 세 번째 후기인데요. 이거는 교환한 후기예요. 그 루하님이랑 교환을 하였고, 받는 사람 이정아, 보내는 사람 루하님 이렇게 작성을 해서 보내주셨고, 어, 얼만 그게 안 적혀있네요. 어, 가격 이렇게 어, 소다님 어, 뒤태로 마감해서 보내주셨고, 제가 선배송을 해드렸는데 일단 선배송하고 바로 보내주셨습니다. 약간 하루 정도 늦었지만 그래도 잘 도착을 하였고, 이런 식으로 들어있었어요. 어떤 게 먼저 보기인지 몰라가지고 일단 이 작은 수봉부터 보도록 할게요. 노란색으로 예쁘게 꾸며주셨고, 이런 식으로 어, 이게 먼저 보기 맞네요. 일단은 안에는 비어있어, 비어있고 한번 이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쿠폰이랑 그 체크리스트 그런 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루하님 쿠폰, 어, 거래 감사합니다. 있고 쿠폰 열 장을 모을 시 소정의 선물을 드립니다. 이렇게, 어, 되어 있고, 어, 저랑 가, 거의 같은 디자인의 쿠폰이고, 어, 그리고 재질은 저랑 다른 재질입니다. 네, 이렇게 있었고, 이거는, 어, 저 혼자 보도록 하겠고, 이거는, 어, 이거는 체크리스트라서 한번 같이 체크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먼저 보기 왔으니까, 잘 왔으니까 하트로 체크해주고, 그리고 어, 이거 직접 발주하신 버블인스인가봐요. 되게, 어, 저도 버블인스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보내주셨고, 제작 인스 한 셋 보내주셨고, 쿠폰도 보내주셨고, 그 다음에 방산도일리, 방산도일리 소량이라 그러는데, 어, 대량인데? <laughs> 이, 이런 그 도무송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방산도일리 대량 같이 잘 왔고요. 그 다음에는 떡메 믹스 육십 장이에요. 어, 많이 넣었어요. 이렇게 작성을 해서 보내주셨어요. 도안 공개가 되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릴 거고, 앞에 라벨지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도장식 육십 장 이렇게 왔고, 어, 원래 삼십 장 교환하기로 한 것 같은데 두 배로 더 넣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마테. 마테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종 이렇게 잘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블로거 마테컷 원래 열 종인데 다섯 종을 덤으로 더 넣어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었고, 마지막으로는 인스믹스. 인스믹스도 그 원래 오십 장이었는데 오십오 장을 더 넣어, 다섯 장을 더 넣어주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도 거기에 맞게 보내드렸고, 이런 식으로 예쁘게 파란색으로 꾸며주셨고, 인스믹스 오십 장, 러플 포함해서 오십, 아, 러플 포함해서 오십오 장이고, 이렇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십오 장이 있었습니다. 도안은 시간상 공개를 안하고 실시간에서 아마 공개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루하님이랑 교환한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 어, 푸짐하게 해주신 루하님께 감사드리고, 루하님 영상 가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이제 택배는 받은 게 끝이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제 영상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